안녕. <laughs>
아니야! 반갑네요.
반갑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예요. 아니 근데 이게 저희가 저, 서로의 신인상을 몰랐는데 까고 보니까 이제 리제도 거의 벗고 있고, 아니 저도 거의 벗고 있고, 이게 앞머리도 보시면은 저희가 앞머리도 네, 보이세요?
응, 응. <laughs> 맞아, 앞머리 똑같아, 우리.
왔구나 내 마약 커플.
응.
아니 이래가지고 이게 그 어쩌다 보니까 커플룩처럼.
와태그 과태그 과태그 토크. 섹시 컨셉
맞아. 아니, 얘는 화이트고 난 또 블랙이라서 커플룩 됐다고.
아니 그니까 아니에요. 나보고 그러는 거야.
역시 태극 조각은 풍뎅이 빨개진다 애기돌.
"오늘 컨텐츠 준비했다. 리제랑 둘이 할 컨텐츠다." 이랬는데
응.
태극 다음에는 흑백이냐 그냥 살림을 차려.
사람들이 둘이 결혼식이라도 하냐는 거야.
뭐라고? <laughs> 왜
태극은
그냥 그거 아니라고, 아니라고 그렇게 말을 했는데 그니까 우리를 왜
자꾸 결- 왜 자꾸 결혼시키냐고.
양의 조화가 완벽하니 스텔라이브
자꾸 결혼을 시키냐고.
그러니까 어, 여러분, 저희 그런 사이 아니에요.
경성대 아니다.
맞아요. 저희는 그냥 어? 좀 서로 몸도 좀 보고
거 아니었.
뭐?
입술도
프로페셔널.
뭐?
맞대보고 온도 좀
그래서 예식장
응?
느껴본 그런 사이일 뿐이라고요.
까 안 숨겨도 돼, 괜찮아.
네?
어.
죄송한데 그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더 오해하니까 그냥 입 조용히 해주실래요? <laughs> 입을 닫고 있는 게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더우면 이제 살도 좀 대주고 추우면 살도 좀 대주고 그런 사이일 뿐이라고요.
그러네! 그러네! 닥치라고!
할 건 다 했네 뭐.
닥쳐!
그니까.
웨딩드레스.
축하드립니다. 웨딩드레스 기다리겠습니다.
웨딩드레스.
토하고 받고 먹고 진짜 다 했네.
웨딩드레스 입게 입고 싶어?
크크크크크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난 이거
했어.
너 너
입어. 나 이거 드레스야, 나 이거 드레스야, 이거.
그거 너 드레스 아니잖아.
이 결혼 지지하는 핏봉이 여기요.
맞긴 한데. 그럼 나 예쁜 거 해줄 거야?
너 그거 란제리잖아.
<laughs>
몰라도 통하는 게 정신.
아 아 그럼.
란제리.
스드메는 내가 할게. 집은 너가 해와 그럼.
야!
그럼 누구
<laughs> 양아치년!
<laughs>
내가 뭐 하다가 이런 애한테 붙잡혀서.
집만 해와라. 너 물린 거야.
절 구해주세요.
<laughs>
절, 날 구해줘! 날 구해줘.
누가 널 구할 수 있는데.
바스텔이 해줄 수 있지 않을까? 너네 그 정도도 안 돼?
<laughs>
너네 얘 못 이겨?
안 돼, 안 돼. 못해, 못해.
젠장.
못해, 못해. 안 돼.